이번 영상에서는 이브이식스를 구매한다면 실구매가는 얼마인지, 이브이식스를 풀할부로 구매한다면 한 달 유지비는 얼마인지, 이브이식스에는 어떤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가는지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식스의 십일월 한 달 판매량은 육백일 대로 아이오닉 파이브 칠백오 대의 뒤를 잇는 우리나라의 인기 전기차입니다. 이브이식스는 강력한 주행 성능부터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편의 기능에 이르기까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서 사람들이 전기차에 대해 가지고 있는 기대를 크게 바꾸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브이식스의 실구매가는 얼마일까요? 먼저 이브이식스의 가격표를 크게 한번 살펴보면 크게 롱 레인지와 스탠다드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이 둘의 차이점은 배터리의 용량과 주행 가능 거리의 차이입니다. EV6 Long Range 모델에서 가장 판매량이 많은 trim은 이륜구동 십구 인치의 Earth trim입니다. EV6 Earth trim의 차량 기본 가격은 육천이백오십이만 원입니다. 여기에 친환경차 세제 혜택을 받으면 오천구백삼십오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이브이식스의 전기차 보조금은 얼마일까요? 전기차 보조금의 경우 국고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브이식스의 국고보조금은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지자체 보조금의 경우 지역마다 다릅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서울은 백팔십만 원, 부산 삼백만 원, 대구 삼백오십만 원, 경기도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입니다. 만약 서울에서 이브이식스를 구매한다고 가정하면 총 전기차 보조금 팔백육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차량 가격 오천구백삼십오만 원에서 전기차 보조금 팔백육십만 원을 할인받으면 차량 총 가격은 오천칠십오만 원에 이브이식스를 구매할 수 있겠습니다. 이브이식스의 가격표를 직접 확인해 보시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브이식스를 풀할부로 구매한다면 한 달 유지비는 얼마일까요? EV6 Long Range Earth trim을 서울 기준의 전기차 보조금 할인을 받는 경우 차량 가격은 오천칠십오만 원입니다. 오천칠십오만 원을 육십 개월 할부, 현재 기준 오 점 육 퍼센트 금리를 적용한다면 한 달 월 할부금은 대략 구십칠만 원입니다. 여기에 일 년 자동차세 십삼만 원, 한 달 대략 만 원, EV6 삼십 대 초반 일 년 자동차 보험료 백일만 원, 한 달 대략 팔만 오천 원, EV6 일 년 만 오천 킬로미터 기준 한 달 전기 충전료 대략 칠만 오천 원, 이렇게 한 달에 나가야 될 유지비를 종합해 본다면 대략 백십사만 원이 육십 개월 동안 지출됩니다. 만약 이천만 원을 일시불로 지불한다면 차량 월 할부금은 오십팔만 원입니다. 여기에 유지비를 더한다면 칠십오만 원이 육십 개월 동안 지출됩니다. 추가로 세금 및 각종 부대비용 이백팔십팔만 원은 일시불로 지출해야 합니다. 다른 자동차의 유지비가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먼저 EV6 Long Range의 가격표를 크게 한번 살펴보면 Light trim 오천이백육십만 원, 에어 오천오백삼십만 원, 어스 오천구백삼십오만 원, 지티라인 오천구백구십오만 원입니다. 그렇다면 EV6 Long Range trim에는 어떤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갈까요? 엔진 옵션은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 리튬이온 배터리, 회생제동 브레이크 시스템, 알엠디피에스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이 들어갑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옵션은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항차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high beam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기본 trim에도 smart cruise control 등 웬만한 안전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으로는 여덟 개의 에어백, 후방 주차 거리 경고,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급제동 경보 시스템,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가상 엔진 사운드 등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아쉬운 점은 주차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방 주차 거리 경고 옵션은 trim을 높여주어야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옵션은 주차할 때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기본 trim에는 옵션을 추가해도 넣어줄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외장 옵션은 십구 인치 타이어 및 전면 가공 휠, 엘이디 헤드램프, front 및 rear 엘이디 turn signal lamp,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 엘이디 보조 제동등, 엘이디 repeater 일체형 outside mirror, auto flush door handle, windshield, 이중접합 차음 유리, black high glossy surround molding, rear 스포일러, shark fin 안테나 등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엘이디 헤드램프는 엠에프알 타입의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projection 타입의 헤드램프가 아닌 점이 아쉽습니다. 엠에프알 타입의 헤드램프보다 projection 타입의 헤드램프가 운전자의 가시성이 더 좋습니다. projection 헤드램프 옵션은 한 단계 높은 trim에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뒷부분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내장 옵션은 블랙 또는 그레이 인테리어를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일체화된 십이 점 삼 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 엘이디 실내등, black high glossy slim line garnish, door center trim 인조 가죽 감싸기, luggage board 등의 옵션이 들어갑니다. 시트 옵션은 프리미엄 인조 가죽 시트, 운전석 파워 시트, 일 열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운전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이 열 육 대 사 reclining folding 시트, 이 열 센터 armrest 등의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시트 옵션에서 아쉬운 점은 동승석은 전동 시트가 아닌 점, 동승석 통풍 시트가 없다는 점입니다. 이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trim을 올려주어야 합니다. 편의 옵션은 원격 시동이 포함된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전자식 변속 다이얼, 회생제동 컨트롤 paddle shift, auto hold가 포함된 전자식 parking brake, 후방 모니터, auto light control, 열선 핸들, 핸들의 위치를 수동으로 조절하는 수동식 tilt 및 telescopic steering wheel, 운전석 safety power window, 독립 제어 full auto 에어컨, 공기청정 시스템, auto defog, 이 열 air vent, after blow 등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인포테인먼트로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인포테인먼트 및 공조 전환 조작계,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여섯 개의 스피커, steering wheel audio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 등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기본 trim인 라이트 trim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공용 옵션인 사륜구동의 경우 이백사십칠만 원이 추가됩니다. 그러나 사륜구동으로 할 경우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칠십오 킬로미터에서 사백사십일 킬로미터로 짧아지기 때문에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저라면 이륜구동으로 구매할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백삼십팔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교차 차량, 측방 접근차, 추월 시 대항차, 회피 조향 보조 기능이 포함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운전 스타일이 연동된 smart cruise control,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이 포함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안전 하차 보조, 전자식 차일드 락 옵션이 추가됩니다. 이 옵션을 추가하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의 각종 안전 옵션이 들어갑니다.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지만 기본 안전 옵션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굳이 저라면 이 옵션을 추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컨비니언스는 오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전자식 룸미러, 하이패스 자동결제 시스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기아 디지털 키, 레인 센서 옵션이 추가됩니다. 전자식 룸미러, 기아 디지털 키를 위해서 이 옵션을 넣어주고 싶지만 라이트 trim으로 구매한다면 가성비로 이 옵션을 제외하고 구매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라면 라이트 trim에는 이 옵션을 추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십 인치 타이어 및 휠 옵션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이십 인치 타이어를 장착하게 되면 외관이 세련되어지게 되지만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칠십오 킬로미터에서 사백삼십삼 킬로미터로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저라면 굳이 이 옵션은 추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이트 trim을 구매한다면 차량 기본 가격 오천이백육십만 원에서 옵션을 추가하지 않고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이 라이트 trim의 아쉬운 점으로는 전방 주차 거리 경고 옵션을 추가할 수 없는 점, 동승석 시트가 전동 시트가 아닌 점, 실내 및 실외 브이투엘 옵션을 추가할 수 없는 점, projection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를 추가할 수 없는 점, 운전 자세 메모리 시스템 등의 옵션을 추가할 수 없는 점이 있습니다. 이런 아쉬운 점을 개선해주기 위해서는 한 단계 높은 trim을 추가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한 단계 높은 trim인 에어 trim에는 어떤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갈까요? 라이트 기본 품목 외 다음 사항이 추가됩니다. 엔진 옵션으로는 실내 브이투엘 콘센트가 추가됩니다. 이 옵션은 이백이십 볼트의 전기를 차량 내부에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옵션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옵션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옵션이 추가됩니다. 안전 옵션은 전방 주차 거리 경고, 전자식 차일드 락 옵션이 추가됩니다. 전방 주차 거리 경고 옵션은 주차할 때 매우 편리한 옵션입니다. 이 옵션이 있다면 몇 번의 주차 중 사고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기본 trim인 라이트 trim에는 넣어주지 않은 점이 아쉽습니다. 외장 옵션은 일 열 및 이 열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들어갑니다. 내장 옵션은 전자식 룸미러, 메탈 페달과 footrest, front trunk가 들어갑니다. 시트 옵션은 동승석 통풍 시트, 이 열 리모트 folding 레버가 추가됩니다. 편의 옵션은 하이패스 자동결제 시스템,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레인 센서, smart power tailgate 등의 옵션이 추가됩니다. 그렇다면 에어 trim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 드라이브 와이즈는 구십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각종 안전 옵션과 운전 스타일이 연동되는 smart cruise control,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이 포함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옵션이 추가됩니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안전 옵션과 smart cruise control 옵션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저라면 굳이 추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컴포트는 칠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기존 동승석 시트를 수동으로 조절해야 했다면 동승석 파워 시트로 업그레이드되고 일 열 relaxation comfort 시트, 동승석 walk-in device, 동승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이 열 열선 시트, 기아 디지털 키, 운전 자세 메모리 시스템, 운전석 easy access, 후진 연동 자동 하향 outside mirror, 동승석 및 이 열 safety power window가 들어갑니다. 이 옵션에는 다양한 편의 옵션이 추가되기 때문에 저라면 이 옵션은 필수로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테크 옵션은 백육십팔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실외 브이투엘 커넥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추가됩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는 좁은 길 운전, 주차 중 몇 번의 사고를 막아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운전 능력이 미숙하다면 이 옵션을 추가해주면 좋습니다. 또한 실외 브이투엘은 실외에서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캠핑을 자주 간다면 이 옵션을 추가해주면 좋겠고, 아니라면 굳이 추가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프리미엄 옵션은 백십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dynamic welcome light, 순차 점등 turn signal 램프, front 및 rear 범퍼 하단부, wheel arch 몰딩, side garnish에 black high glossy 추가, ambient light, crash pad 상단, 콘솔 armrest에 지오닉 쓰리디 패턴 원단 감싸기, 콘솔 upper 커버, 도어 trim에 black high glossy 추가, 센터 콘솔 터치 스위치, 지능형 헤드램프 옵션이 추가됩니다. 기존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엠에프알 타입의 헤드램프입니다. 엠에프알 타입의 헤드램프보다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는 운전자의 가시성이 더 좋아지게 됩니다. 엠에프알 타입과 projection 엘이디의 차이점은 오른쪽 위 영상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ambient light, 순차 점등 방향 지시등 등이 추가되기 때문에 저라면 이 옵션을 추가해 줄 것 같습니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는 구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기존 여섯 개의 스피커에서 열네 개의 프리미엄 사운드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사운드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이 옵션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 저라면 굳이 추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Wide sunroof는 육십사만 원입니다. 선루프는 안전, 잡소리 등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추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빌트인 cam은 육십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빌트인 cam, 보조 배터리가 추가됩니다. 빌트인 캠 투는 여러가지 성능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좋은 편이지만 빌트인 캠 원의 경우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라면 외부에서 저렴하게 블랙박스를 장착할 것 같습니다. 이십 인치 타이어 및 휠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타이어의 경우 주행 가능 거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저라면 굳이 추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EV6 Long Range Air trim을 구매한다면 차량 기본 가격 오천오백삼십만 원에서 Comfort 칠십구만 원, 프리미엄 백십사만 원을 추가하여 오천칠백이십삼만 원에 구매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한 단계 높은 trim인 Us trim에는 어떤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갈까요? 에어 기본 품목 외 다음 사항이 추가됩니다. 엔진 옵션으로는 실외 브이투엘 커넥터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옵션은 교차 차량, 측방 접근차, 추월 시 대항차, 회피 조향 보조 기능이 포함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운전 스타일 연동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이 포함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직각 주차, 평행 주차, 출차 기능이 가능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옵션이 추가됩니다. 안전으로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옵션이 추가됩니다. 외장으로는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dynamic welcome light, 순차 점등 turn signal 램프, front 및 rear 범퍼 하단부, wheel arch 몰딩, side garnish에 블랙 high glossy가 추가됩니다. 내장 옵션은 블랙 또는 그레이 또는 브라운 또는 deep green 인테리어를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ambient light, crash pad 상단, 콘솔 armrest에 지오닉 쓰리디 패턴 원단 감싸기, 콘솔 upper 커버, 도어 trim의 블랙 high glossy 추가, 센터 콘솔 터치 스위치, 고급형 door scuff, 메탈 transverse trim이 추가됩니다. 시트 옵션으로는 나파 가죽 시트, 동승석 파워 시트, 일 열 relaxation comfort 시트, 동승석 walk-in device, 동승석 전동식 허리 지지대, 이 열 열선 시트가 추가됩니다. 편의 옵션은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기아 디지털 키, 지능형 헤드램프, 후석 승객 알림, 운전 자세 메모리 시스템, 운전석 easy access, 후진 연동 자동 하향 outside mirror, 동승석 및 이 열 safety power window가 추가됩니다. Us trim에만 추가되는 옵션으로는 기존에는 블랙과 그레이 내장재만 선택이 가능했다면 Us trim에는 브라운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또한 tailgate를 열었을 때 커버 부분이 플라스틱에서 유광 메탈 door scuff 옵션으로 변경됩니다. 시트로는 기존에는 인조 가죽 시트였다면 이 trim에서는 천연 가죽에 코팅 처리가 되어 있는 나파 가죽 시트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런 옵션을 추가하시려면 가장 높은 trim인 Us trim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Us trim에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하이테크 팔십사만 원입니다. 여기에는 증강현실 head-up display가 추가됩니다. 저라면 굳이 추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의 경우 사운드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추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Wide sunroof는 취향에 따라서 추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Built-in cam의 경우 외부에서 직접 추가하면 저렴하게 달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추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십 인치 타이어 및 휠의 경우 주행 가능 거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저라면 굳이 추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EV6 Long Range Us trim을 구매한다면 차량 기본 가격 오천구백삼십오만 원에 옵션을 추가하지 않고 그대로 구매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티 라인에는 어떤 옵션이 추가될까요? 지티 라인은 일반 EV6 모델보다 더욱 스포티한 디자인과 좋은 성능을 갖춘 모델로 보다 강력한 모터와 배터리 성능, 그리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및 외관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지티 라인은 일반 모델과 비교하여 더 날렵한 외관 디자인, 개선된 주행 성능, 그리고 추가적인 고급 기능을 제공합니다. 지티 라인에 추가되는 옵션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외장 옵션의 경우 전용 front 및 rear 범퍼, body color wheel arch 몰딩, 전용 엠블럼에 지티 라인 적용, 이십 인치 콘티넨탈 타이어 및 전면 가공 휠로 변경됩니다. 내장 옵션으로는 black and white 인테리어, D-cut steering wheel, 전용 지오닉 쓰리디 패턴 원단 감싸기, 지티 라인 전용 내장 디자인이 추가됩니다. 시트 옵션은 지티 라인 전용 나파 가죽 시트가 추가됩니다. 그렇다면 이브이식스의 주행 가능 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스탠다드의 경우 오십팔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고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 Long Range의 경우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고 이륜구동 십구 인치 기본 휠을 기준으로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최대 사백칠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이륜구동 십구 인치 휠에서 이십 인치 휠로 변경하게 될 경우 주행 가능 거리가 기존 사백칠십오 킬로미터에서 사백삼십사 킬로미터로 사십일 킬로미터 줄어들게 됩니다. Long Range 사륜구동 십구 인치 휠의 경우 사백사십일 킬로미터로 이륜구동 십구 인치 휠 사백칠십오 킬로미터보다 삼십사 킬로미터 줄어들게 됩니다.
사륜구동 이십 인치 휠의 경우 사백삼 킬로미터로 최대 주행 가능 거리보다 칠십이 킬로미터 줄어들게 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주행 가능 거리가 짧으면 심리적으로 타격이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특별한 상황이 있는 게 아니라면 이륜구동 십구 인치 휠을 선택하여 사백칠십오 킬로미터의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진 롱 레인지 모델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기아의 전기차 이브이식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전기차의 개념을 넘어선 기술과 디자인의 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기대가 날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브이식스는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위치에 있는 차량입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어떻게 변화될지 궁금해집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브이식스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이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